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AWD 마스터즈 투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팔 년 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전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삼백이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 넣어주셨고요. 순정 오일 폼 남아있습니다. 그다음에 계기판이랑 브레이크 디스크 보증 수리 진행해 주셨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튜닝 해주셨는데요. 자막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stone chip crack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소프트 그릴 장착되어 있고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보시면 스포츠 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육 점 사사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문콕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육 점 오일로 뒤쪽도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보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공간 넓고요. 깔끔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 차량 고스트 도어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동일하게 손잡이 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바깥쪽도 컨디션 양호하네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콘티넨탈이네요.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보시면 구천오백오 킬로미터 되어 있는데요. 실주행거리는 오만 칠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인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있습니다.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살펴보시면 이 차량 에이치유디 탑재되어 있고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다음으로 위쪽 이씨엠 룸미러 있고 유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보시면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 다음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송풍구랑 손잡이 쪽에 무드등 설치해 주셨고요. 다음에 애프터블로우 튜닝까지 해주셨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 시가잭 유에스비도 이용 가능하시고 쭉 살펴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뒤쪽 보시면 리어 커튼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도 굉장히 잘 됩니다. 옆쪽 보시면 walk-in 시트도 탑재되어 있고요. 옆쪽에 크렐 사운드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로 이동했고요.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앞쪽 보시면 walk-in 시트로 네, 뒷좌석에서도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입니다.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에이브이 시스템 조작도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 안쪽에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도 살펴볼게요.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살펴볼게요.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마스터즈 투 모델 살펴보았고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